진해성을 둘러싼 분위기는 단순한 화제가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파도처럼 번지고 있다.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이야기들은 빠르게 공유되며 수많은 사람들의 감정과 의견을 끌어냈고 그 중심에 선 이름이 바로 진해성이었다. 온라인 공간은 찬성과 반대의 목소리가 동시에 울려 퍼지는 복잡한 감정의 장이 되었다. 처음에는 조용히 언급되던 이슈가 점점 커지면서 게시글 하나하나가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았다. 누군가는 짧은 댓글로 분노를 표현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긴 글로 자신의 믿음을 설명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감정이 한 공간에 모이며 긴장감은 더욱 높아졌다. 지지하는 팬들은 진해성의 과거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정성을 이야기하며 그를 옹호했다. 그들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 울고 웃었던 존재로서 진해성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래서 쉽게 등을 돌릴 수 없다고 말한다. 반면 반대하는 이들은 실망감과 배신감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그들의 말 속에는 기대가 컸던 만큼 상처도 깊다는 감정이 담겨 있었다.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지 묻는 목소리도 적지 않았다. 이 두 흐름은 서로를 자극하며 점점 더 강해졌다. 한쪽에 글이 올라오면 곧바로 반대 의견이 달렸고 그 댓글 아래 또 다른 논쟁이 이어졌다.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토론장이 펼쳐진 듯한 모습이었다. 특히 팬 커뮤니티에서는 분위기가 더욱 뜨거웠다. 오래된 팬일수록 감정이 복잡했고 새로 유입된 사람들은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는 모습이었다. 같은 팬이라는 이름 아래에서도 생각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했다. SNS 타임라인에는 진해성의 과거 무대 영상과 인터뷰 장면이 다시 공유되기 시작했다. 지지자들은 그 영상 속 진심 어린 표정과 말들을 근거로 삼아 지금의 논란을 바라봐 달라고 호소했다. 그들에게 이 영상들은 하나의 증거였다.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들은 같은 영상에서도 다른 해석을 내놓았다. 그들은 과거의 모습과 현재의 상황을 분리해서 볼 수 없다고 말하며 책임 있는 태도를 요구했다. 같은 장면을 보고도 이렇게 다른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 논쟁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중립적인 목소리도 조금씩 등장했다. 감정적인 언쟁에서 벗어나 차분하게 사실을 보자는 의견이었다. 이들은 어느 한쪽을 편들기보다 지금의 상황이 왜 이렇게 커졌는지를 분석하려 했다. 하지만 감정이 격해진 공간에서 중립을 지키는 일은 쉽지 않았다. 어느 쪽에서도 오해를 받기 쉬웠고 때로는 침묵이 선택되기도 했다. 그만큼 이 이슈는 많은 사람들에게 민감하게 다가왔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검색어를 넘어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지지와 비판, 믿음과 의심이 동시에 얽힌 이름으로 SNS를 떠돌았다. 사람들은 그 이름을 통해 자신의 가치관과 기준을 드러내고 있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서로를 위로하는 글도 늘어났다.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끼리 감정을 나누며 버티자는 메시지가 공유됐다. 이 과정에서 팬덤의 결속력이 오히려 더 강해졌다는 말도 나왔다.
반대로 이 상황이 너무 지치게 만든다는 목소리도 있었다. 계속되는 논쟁 속에서 즐거웠던 팬 활동이 부담으로 바뀌었다는 고백이었다. 사랑했던 존재를 둘러싼 갈등은 생각보다 큰 피로감을 남겼다. 언론 보도가 나올 때마다 SNS는 다시 요동쳤다. 기사 한 줄, 제목 하나에도 사람들은 즉각 반응했다. 어떤 표현을 썼는지, 어떤 뉘앙스인지에 따라 여론의 온도는 달라졌다. 짧은 문장 하나가 오해를 낳고 그 오해가 또 다른 분노를 불러오는 장면도 반복됐다. 이 과정에서 사실보다 감정이 앞서는 경우도 많았다. 소셜미디어의 속도는 생각할 틈을 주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을 믿겠다는 사람들의 마음은 쉽게 흔들리지 않았다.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 진실이 드러날 것이라며 기다림을 선택했다. 그 기다림 속에는 오랜 신뢰가 자리하고 있었다. 반대하는 쪽에서는 기다림보다 명확한 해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불확실한 상태가 계속되는 것이 더 큰 상처를 남긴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이 간극은 쉽게 좁혀지지 않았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다. 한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얼마나 다양할 수 있는지, 그리고 팬과 대중의 관계가 얼마나 복잡한지를 보여주었다. SNS에서는 하루에도 수백 개의 글이 올라오고 사라졌다. 어떤 글은 큰 공감을 얻었고, 어떤 글은 논란 속에 묻혔다. 하지만 그 흔적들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았다. 진해성의 이름을 검색하는 사람들은 단순한 정보뿐 아니라 감정의 흐름까지 마주하게 되었다. 긍정과 부정이 뒤섞인 이 공간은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있다. 어떤 이들에게 이 상황은 시험처럼 느껴졌다. 자신이 무엇을 믿고 어디까지 지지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묻게 만드는 시간이었다. 그래서 이 논쟁은 개인적인 의미도 지녔다. 팬이 아닌 사람들 역시 이 흐름을 지켜보며 다양한 생각을 했다. 연예인과 대중의 관계, 책임과 이해의 경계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다는 반응도 있었다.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감정의 파도는 형태를 바꾸고 있다. 처음의 격렬함보다는 조금 더 정리된 의견들이 등장하고 있다. 하지만 완전히 가라앉았다고 말하기는 어렵다. 누군가는 이 상황을 통해 팬덤의 힘을 다시 보았다고 말한다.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지지하며 목소리를 내는 모습에서 강한 유대감을 느꼈다는 것이다. 다른 누군가는 이 사건이 남긴 상처를 이야기한다. 아무리 좋아했던 대상이라도 논란 앞에서는 마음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다는 솔직한 고백이었다. 이 모든 감정이 모여 지금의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 찬성과 반대, 이해와 비판이 동시에 존재하는 이 공간은 쉽게 결론을 내리지 않는다. 진해성을 둘러싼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소셜미디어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며 새로운 반응을 만들어내고 있다. 오늘의 분위기와 내일의 분위기는 또 달라질 수 있다. 그 속에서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다. 어떤 이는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어떤 이는 조용히 지켜본다. 그 모든 선택이 이 흐름의 일부다. 결국 이 파도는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의 감정이 얽힌 결과물처럼 보인다.
그래서 더 쉽게 잊히지 않고 더 오래 이야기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새로운 글을 쓰고 있을 것이다. 지지의 말일 수도, 비판의 말일 수도 있다. 그 글 하나가 또 다른 대화를 시작할지도 모른다. 이처럼 소셜미디어 속 진해성을 둘러싼 풍경은 복잡하지만 동시에 매우 인간적이다. 감정이 있고, 기억이 있고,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누가 옳고 그른지를 가리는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갈라지고, 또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상황을 쉽게 넘기지 못한다. 각자의 마음속에 남는 질문이 있기 때문이다. 그 질문은 아직 답을 찾는 중이다. 진해성이라는 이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 감정들은 서로 부딪히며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간다. 이 파도가 언제 잦아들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시간들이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을 것이라는 점이다. 지금도 SNS를 열면 다양한 목소리가 보인다. 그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만의 결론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 과정 자체가 이 이야기의 일부다. 이 모든 흐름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 조용해진 듯 보이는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새로운 감정이 태어나고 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아직 현재 진행형이다. 끝을 말하기에는 너무 많은 마음들이 얽혀 있다. 그리고 그 마음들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결국 소셜미디어 속 진해성을 둘러싼 이 폭풍은 한 사람을 향한 시선을 넘어 사람들 자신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처럼 남고 있다.